시작했어.
웃어. 웃어.
시작했어요. せーの.
아닙니다.
안녕하세요, 제주커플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제주커플입니다.
오늘 저희가 드디어 첫 라이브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우! 저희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궁금하신 게 더 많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저희 소개도 할 겸 Q&A도 받고 얼마나 미도리가 매운 걸 잘 먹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마라탕을 주문해봤어요.
음. 음. 네.
네, 마라탕하고 이 꿔바로우 같이 먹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.
はい. 우리가 진짜 매운 거를 좋아해서 최고로 매운 거 소리.
우! 우와, 이거 넣어 먹는 거야.
예.
이거 보이시나요? 그러고 보니 준짱님 일본어 길게 말씀하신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네, 아직 제가 일본어는 말을 잘 못해서 좀 이제 듣는 건 좀 하는데 아직 많이 공부는 못했습니다.
음.
주인 TV님 2,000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네, 음료수 사야 되겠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여기는 시드니님.
어?
여기는 시드니님 50달러? 50달러? 50달러 감사합니다. 죄송해요. 지금 잘 안 보여가지고.
내가?
누나 보러 왔어요.
어?
누나. <laughs> 자기 보러 왔다고.
아, <laughs> 알아.
<laughs> 누나 보러 왔다고.
알아, 嬉しい.
<laughs> 제주 살면 택배비 때문에 마트에 직접 가시는 게 더 이득인가요?
아, 응.
진짜 저희 마트 자주 가요.
네. 왜냐면 배달비, 배송비가 따로 들어가니까.
거의 2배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.
음.
아, 조진웅님, 아, 감사합니다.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배우인데.
아, 알아.
닮았다고 해주셔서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알아라라라.
신라면보다 맵습니까?
아, 매워요. 훨씬.
신라면보다 매운 것 같아요.
음.
저희는 요즘 신라면보다는 열라면을 더 많이 먹어서.
아, 그래서 열라면은 그 찡하면 맛있다.
아, 열라면은 또 특히 그 용기가 전자레인지에 따로 돌릴 수가 있어서 그 2분 딱 돌려서 먹으면 진짜.
아, そうなんですよね. 한일 커플이니까 댓글이 일본어로 한국어.
한국어, 일본어 두 개 다 와가지고.
네, 이런 게 은근히 공부가 되고 재밌는 것 같아요.
훨씬 더 재밌는 것 같아요.
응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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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짱?
준짱 미짱 안녕 때.
아, 안녕하세요.
준짱 미짱 안녕 때.
준짱 です.
<laughs> 미짱 です.
<laughs> 아, 우리 얼굴 빨개서 소주 한 병씩 먹은 사람 같다고?
응. 아, 아니에요. 긴장하고 있어서 그래요. 진짜.
<laughs> 첫 방송부터 술 먹방을 할 순 없어서 안 먹고 있습니다.
응. 네.
아, 우리 얼굴 보면 기분 좋아지신다고.
<laughs> 見てください。
<laughs>
<laughs> 응.
도쿄는 일하기 힘들어요?
갑자기?
아, 여기 질문이 와서.
어.
<laughs>
<laughs> びっくりした。
최근에 구독했는데 라이브 처음입니다. 반갑습니다. 구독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생하는 모습 보고 싶어요. 한라산에 청바지 구두 신고 정상. <laughs> 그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구두 신고 청바지 신고 저희 큰일 납니다.
はい。
저희 성산일출봉도 올라가기 힘들어했던 사람인데.
ちょっと難しいですね。
쭈님 T 사이즈 어떻게 되시나요? 저 2X 입습니다. 2X large 입습니다.
うん。
론리님 2X 라지예요. T 혹시 보내주시려고 그러시는 거 아니죠? <laughs> 박형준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요즘 잘 보고 있다고.
なんか面白いね。こう見てこう話すから。
<laughs> 봐야지.
재밌어. 아,
일주일에 한 번씩 라이브 꼭 해달라고 해주시네.
全然。
<laughs> 진짜.
なんか너무 배고팠는데 소통하다 보니까 배불러졌네.
아 진짜.
신기하게. 그렇잖아, 우리가 <laughs> 진짜 빨리 가고 이게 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<laughs> 다 먹지도 못했는데. 와 진짜 시간도 엄청 빨리 가고. 이것도 먹고.
배불러졌어 진짜.
나도 배가 불러졌어.
음.
벌레 몰카 한 번 더 하라고 하시는데.
음.
아 그거 전혀 효과 없습니다. <laughs> 전혀 효과가 없었고, 괜히 기분만 나빠져가지고 <laughs> 열심히 풀어줬어요.
<laughs> 음.
아 진짜 그거는 그런 몰카는 하면 안 될 것 같아.
でも오이지가美味しい。 あ、오이지가美味しいだっ て。
오이지 맛있지? 오이지가 오이지. 아 아재 개그. 이게 나이도 어린데 아재 개그를 이렇게 좋아해요. 뭐만 하면 아재 개그가 돼.
응. 좋다.
아 이호경님도, 이호경님 2,000원 감사합니다.
음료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すごいね。
와 신기하다.
こういうのか。
아, 저희가 이렇게 사랑을 받아도 되는지.
うん。すいません。
다음에는 저희 같이 건배하면서 술도 한잔 같이 해요.
네, 같이 마셔요.
아 배석구님 10,000원 감사합니다.
석훈 씨다. <laughs> 석훈 씨.
<laughs> 석근씨 감사합니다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커피 한잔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아, 피카츄 드려야 되겠다. 다음에 만나면.
<laughs>
고춧가루가 묻었는 것 같아.
아 이빨에? 내가 봐줄까?
응.
어우 큰 거 묻었어요.
<laughs> やだ。
<laughs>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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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울 거울 거울.
やだ、恥ずかしい。すいません。
조금 큰 게 있었어. 깜짝 놀랐네. <laughs> 나도 있는 거 아니지?
아, 있어.
예, 밑에 밑에 밑에.
恥ずかしい。
아, 지금 빼! 살짝 빼.
本当にいいですかって。
살짝 빼요, 살짝 빼요. <laughs> 지금 미도리가 네, 이빨에 고춧가루가 좀 껴서 네, 제거하고 있습니다.
아, OK です。
오케이 です.
<laughs> 그렇군.
아 이렇게 오랜 시간 저희 지금 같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本当に愛してます。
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이거 요즘은 이렇게 하잖아.
아, 何?
이렇게.
そうなの？これが最近風です。
응. 이렇게.
あ、これもできるの？
すごい。
そうだよ。
いろいろ忙しいね。
忙しい。
うん、忙しい。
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.
네.
저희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과 라이브로 돌아오겠습니다.
はい, 돌아올게요.
네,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구독과 부탁드리겠습니다.
좋아요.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す。
아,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. 너무 재밌었어요.
本当にすごい楽しかったです。
으이씨자.
やだな、バイバイしたくない。
바이바이.
バイバイ。